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로 왔어요. 바로 남녀 사이의 속궁합에 대한 이야기예요. 속궁합이란 건 참 신기한 게 잘 맞으면 마법처럼 모든 게 술술 풀려요. 싸우다가도 금방 화해하고 서로에게 더 끌리게 되죠. 하지만 맞지 않으면 냉전이 오래가기도 하고 그냥 감정이 천천히 풀리길 기다리는 게 나을 때도 있죠. 그렇다고 해서 속궁합만 중요하게 생각하면 장기적인 관계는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속궁합보다 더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, 서로에 대한 존중, 배려, 이해, 성격이나 가치관의 결등이기 때문이에요. 그럼 속궁합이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먼저 너무 속궁합만 중시하는 사람은 조금 경계해야 해요. 진정한 사랑은 그 이상이니 이 관계에 깊은 애정이 있는지 잘 살펴봐야 해요. 그러니 현재 연인이나 배우자와 속궁합이 잘 맞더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, 진심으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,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, 성격과 가치관 등을 체크해보세요. 그리고 만약 사랑이 끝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. 모든 경험은 여러분을 더 멋진 사람으로 성장시켜줄 거예요. 당신의 사랑을 응원합니다.